부모님의 어린 시절로 찾아가는 가슴 따뜻한 시간 여행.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는 고향 어울림놀이 어울림 미술관에서 열립니다. 부모님의 어린 시절로 찾아가는 가슴 따뜻한 시간 여행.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옛 생활상을 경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모님의 어린 시절로 찾아가는 뜻깊은 시간 여행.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옛 생활상을 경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모님의 어린 시절로 찾아가는 뜻깊은 시간 여행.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는 고향 어울림놀이 어울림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추운 겨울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는 고향 어울림놀이 어울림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추운 겨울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옛 생활상을 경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모님의 어린 시절로 찾아가는 뜻깊은 시간 여행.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에서 아이들이 우리의 옛 생활상을 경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선물하세요. 추운 겨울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 세심한 소품과 풍부한 표정을 담은 인형들이 향수를 전해드립니다. 엄마어렸을적엔 인형 전시회에서 아이들이 우리의 옛 생활상을 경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선물하세요.